캄보디아의 현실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보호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봅니다. 일부 캄보디아 지옥의 실체와 위기 심화. 여행의 천국이었던 캄보디아가 지금 중국계 조직이 운영하는 웬치라는 인간 감옥이 되었습니다. 한국인은 몸값 비싼 상품으로 노려집니다. 고수익 알바에 속아간 청년들은 여권을 뺏기고 폭행당합니다. 할당량을 못 채우면 고문이 이어집니다. 말 잘 들어라며 시신을 보여주고 쓸모가 없어지면 미얀마의 더 끔찍한 조직으로 팔려나갑니다. 사망한 대학생의 돈 보내줘, 나 미얀마로 보내질 거야라는 육성 SOS는 이 지옥의 실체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캄보디아 정부는 왜 이 사태를 방치할까요? 범죄 조직이 벌어들이는 막대한 수익이 국가 경제의 핵심이 되었고 부패한 공권력이 조직과 유착해 방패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한국 정부의 대응에 캄보디아만 문제냐며 적반하장으로 반발하는 외교 인질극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한국 언론의 보도가 터지자 범죄 조직들은 엑소더스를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시아누크빌 등 거점에서 짐을 싣고 라오스, 태국 등 주변국으로 대규모 이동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뒤늦게 수사팀 급파를 결정했지만 조직이 국경을 넘어가면 피해자들의 추적은 원점으로 돌아가 구조가 더 어려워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사망 대학생을 고문한 핵심 가담자, 중국인 리광호의 신상 정보까지 국민 자경단이 추적해 공개했습니다. 이들이 정보와 녹취를 수사기관에 넘겼음에도 정부의 늑장 대응이 비판받고 있습니다. 국민들의 분노는 지금까지 뭐 했냐는 외침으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2부 생존 가이드와 우리의 역할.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방입니다. 캄보디아를 포함한 동남아 지역의 월 1,000만 원 고수익 해외 취업 광고는 100% 인신매매 사기입니다. 절대 믿지 마십시오. 만약 납치되었다면 침착하게 탈출을 시도하거나 현지 대사관, 한인회에 극적으로 연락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주변인은 가족의 SOS를 받으면 경찰청과 외교부에 즉시 신고해야 합니다. 정부는 지금보다 강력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1. 국제공조 TF의 상설 운영 및 수사 인력 현지 상주로 즉각적인 구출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2. 캄보디아 당국의 ODA 축소 또는 중단 등을 압박 카드로 사용하여 범죄 조직과의 유착을 끊도록 강하게 요구해야 합니다. 3. 구금된 한국인 피해자와 가담자들을 단계적으로 신속 송환하는 것이 시급합니다. 범죄 조직의 엑소더스를 막기 위해 인터폴과의 공조수사를 강화하고 국내 브로커 및 자금 흐름을 원천 차단해야 합니다.
캄보디아의 인질 외교에 굴복하지 않고 우리 국민의 생명을 최우선에 두는 강경한 외교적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캄보디아는 지금 특별 여행주의보 지역입니다. 여러분의 안일한 선택 하나가 생명을 담보로 할 수 있습니다. 이 경고를 주변에 널리 알려 더 이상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막아주십시오. 여기에 더해서 우디가 주장합니다. 우선은 여행 금지 지역으로 위험도를 격상시켜야 합니다. 다음은 ODA 공적 원조를 재검토하고 축소하거나 해결 전까지는 원조를 중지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캄보디아 정부의 협조가 전혀 없고 범죄단체들과 결탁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엄연한 주권국가에서 범죄단체들이 판을 친다는 것은 무정부 상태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지킬 때에 그 가치가 유지됩니다.